Поступила на службу сюда в июне после прохождения КМБ. Сейчас работаю по специальности снайпер.
러시아의 침공으로 일어난 우크라이나 전쟁이 17개월째로 접어들고 있는 가운데 전쟁의 장기화로 병력 부족에 시달린 러시아가 최후의 카드인 여성 모병을 꺼낼 가능성이 있다는 보도가 등장했습니다. 지난 18일 러시아 국영방송사들은 러시아 서부 벨고로드주에서 전원 여성으로 구성된 부대가 군사훈련을 받고 있는 프로그램을 방영했는데요. 영상에는 다양한 직업을 가진 여성들이 소총 사격을 연습하는 모습과 응급처치 교육법 등을 배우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이를 두고 지난 20일 미국 시사주간 뉴스위크는 러시아 벨고로드주에서 여성으로 수비대 병력을 충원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벨고로드 향토방위군 소속 나탈리아 콜레스니코바는 최근 소셜미디어에 여성 모병 광고를 게시하기도 했는데요. 콜레스니코바는 여성들에게 나이와 체력에 대한 제한은 없다고 말하면서 달리고 점프하는 등의 체력적인 모든 것은 각자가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작년 가을 러시아 정부는 여성을 징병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며 단호히 선을 그었지만 애당초 단기전으로 마무리될 것이라 여겨졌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총력전으로 흐르는 양상으로 흘러가자 여성 모병 카드를 꺼낸 것으로 보이는데요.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에 따르면 올해 3월 기준 여군 3만 9천 명 중 1,100명만이 우크라이나 전선에 투입된 만큼 러시아군 전체 규모 115만 명에서 우크라전에 투입된 여군의 비율은 굉장히 적은 셈입니다. 반대로 우크라이나군은 여군 입대자 수가 대폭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전쟁에 투입된 여군은 총 6만여 명으로 이미 수많은 여군들이 전장에서 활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15일에는 우크라이나 자포리자주에서 제128 산악강습여단이 여군을 대상으로 강도 높은 군사 훈련을 실시하는 영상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한나 말야르 우크라이나 국방차관에 따르면 여군은 우크라이나 국군의 70%인 4만 2천 명, 준군사 조직인 국민의병의 나머지가 속해 있습니다. 당초 단기전으로 끝날 것이라 예상했던 러시아의 관측과는 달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500일 넘게 지속되는 총력전으로 기울어지면서 양국 모두에게 있어 여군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졌습니다. 과연 러시아는 일부 지역이 아닌 국가적 차원의 여성 모병 카드를 꺼내들게 될까요?